갈라디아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갈라디아서의 첫 단어가 바울로 기록되어 있기에 그를 저자로 칭하면서 시작됩니다. 바울의 신학적인 주장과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성경의 사용 등 모든 것이 바울이 그 저자임을 입증해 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의 기록 연대는 바울 신학에서 가장 난해한 문제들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도 학자들 간에 논쟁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 47년 또 48년경에 갈라디아에 복음을 전했으며 주 48년 무렵에 갈라디아서를 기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한 가지 위기가 닥쳤습니다. 이 교회는 바울의 복음 선포 속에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생겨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떠난 뒤에 짧은 기간 안에 거짓 교사들이 교인들에게 할례를 받을 것과 또 율법의 행위를 지킬 것을 요구하는 거짓 복음을 믿게 했습니다. 바울은 이 상황을 소망 없는 상황으로 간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어리석음을 꾸짖으며 그들이 진리로 되돌아와야 하는 강력한 이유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새 언약의 시대를 가져왔고 이 시대의 신자들은 유대인이 되거나 모세 율법의 외적인 의식을 따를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것은 복음의 핵심을 부정하는 것이며 복음의 핵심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이 새 언약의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인도와 능력 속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총 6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장은 인사말과 함께 다른 복음을 따라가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책망합니다. 동시에 바울이 사도가 된 내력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2장은 예루살렘의 사도들이 인정한 바울의 복음에 대해 설명하면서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3장과 4장에서 바울은 신학적인 주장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에 대해서 구약 성경과 언약, 아들됨, 율법을 증거로 제시합니다. 5장과 6장에서는 바울은 실천적인 주장을 말합니다. 바로 성령과 사랑 안에서의 삶을 강조합니다. 율법으로부터 자유한 것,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사랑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마지막 경고와 인사말로 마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복음의 핵심인, 복음의 정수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십자가의 복음을 깊이 만나시는 수영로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